<laughs> 안녕하세요. 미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꿀팁을 드리는 꿀팁 영상을 촬영하러 나왔는데, 지금 현재 그 같은 페이스로만 계속 이제 달리고 있고 또 페이스가 빨라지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요. 그 제가 단기간에 어 굉장히 페이스를 좀 단축을 시켜서 기록도 많이 단축을 시켰기 때문에 어 제가 그 가르침을 받았던 코치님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현재 자신의 페이스에서 조금씩 더 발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런헤븐 러닝코치 윤석화 코치라고 하고요. 저는 마라톤 기록은 두 시간 이십칠 분이고 한 칠, 팔 년 전까지 선수 생활을 하다가 헬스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. 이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부상 없이 달리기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다치지 않게 근력 운동을 간단하게 진행을 하고 이제 달리기를 진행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
그러면 오늘 그 많은 초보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페이스 단축, 어떻게 하면 본인의 페이스에서 조금 더 단축시켜서 기록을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 네. 아, 네. 첫 번째로는 일단 정확한 달리기 자세. 두 번째로는 이제 평소보다 거리를 조금 더 늘리는 방향으로 이제 뛰는 법.
네.
그렇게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일단 근력 운동부터 서-, 천천히 해보고 이제 설설 뛰면서 이제 말을 해볼게요.
네. 네.
출발!
네. 출발.
자, 러너들에게 필요한 근력 운동 중 하나인데, 이제 달리기를 오래 지속적으로 고관절을 계속 쓰면서 롤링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고관절 근육이 빠지면서 엉덩이 근육이 많이 빠지거든요. 엉덩이 근육이 안 빠질 수 있게 크로스 런지라는 거를 이제 해볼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보통 런지 자세는 일자로 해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거잖아요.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. 네, 이 상태에서 다리 방향은 이렇게 살짝만 크로스를 해주면 돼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살짝 일자보다 다리 뒷다리가 뒤쪽으로 가시면 되고, 이 상태에서 상체는 앞발, 앞발 쪽으로 살짝 틀어주시면 이렇게 엉덩이 둔근에 텐션이 가해져요. 네, 이 상태에서 런지를 시작하면은 엉덩이의 자극이 엄청 많이 옵니다. 중심은 항상 뒤꿈치 바깥쪽에 놓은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이 안 뜨게 땅바닥을 엄지발가락으로 꼬집어 주셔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천천히 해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열 개씩 하고 반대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
자, 이어볼게요.
네. 어, 여기서 뒤꿈치 바깥쪽에, 앞발 뒤꿈치 바깥쪽에 중심을 둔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은 안 뜨게 땅 살짝 꼬집어주고, 네, 이렇게.
음, 앞발 뒤꿈치.
네, 네. 무릎은 이제 바깥으로 살짝 열어줘야 돼요. 네, 그렇고 상체를 많이 틀어주세요. 상, 손 똑바로 하세요. 가운데로. 네. 그 상태에서 많이 틀어주세요. 상체. 네, 그렇게 크로스 런지를 하면 엉덩이 바깥쪽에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. 네. 열 번 해볼게요. 넷, 다섯, 네, 이렇게. 여섯, 일곱, 여덟,
오, 힘드네.
아홉,
힘드네, 이거 되게.
열. 네, 어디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요?
여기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러면 이제 근육이 빠지는 걸 이렇게 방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아, 어, 괜찮습니다. 페이스가 이제 빨라지기 위해서 자세가 좋아야 된다고 하는데, 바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?
네. 네. 바른 자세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팔 각도는 구십 도보다 살짝 굽힌 상태에서 턱은 살짝 당겨주고 가슴은 들고 이렇게 시선은 사십오 도 각도로 발 방향은 항상 일자로 잘 놓으면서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고 허리가 굽지 않게 무게중심은 살짝 정확하게 일자로 유지한 상태에서 골반이랑 뒤꿈치 방향이 딱 착지하는 순간이 딱 디뎠을 때 일자가 돼야 돼요.
네.
골반이랑 뒤꿈치 방향이. 요게 매뉴얼적인 좀 정확한 자세입니다.
음, 네. 그 다음 또 두 번째는 뭔가요?
두 번째는 이제 거리를 늘리면은 페이스가 이제 빨라질 수가 있어요.
네.
이가 평소에 육 분 페이스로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뛰었다 싶으면은 이제 칠 분 페이스로 이제 오 킬로미터보다 더 한 일 점 오 배 정도, 한 칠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를 뛰면은 이제 심장 기능이 강화되고 근지력이, 근지구력이 강화돼서 이제 페이스를 더 빠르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끝나고 질주 백 미터 질주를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사이로 해주면은 더 효과적으로 이제 스피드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.
아니, <laughs> 좀 찍기가 빡세네요. <laughs> 찍기가 조금 빡셌습니다. <laughs> 질주하면 뭐가 좋은가요?
질주하면은 일단 스피드 근력이 향상되고 이제 끝나면서 이제 조깅 후에 바로 이어가지고 질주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심장 기능도 강화가 많이 됩니다.
네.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<laughs> 제가 어느 정도 페이스까지는 솔직히 그냥 혼자 하는데 더 빨라지려면 이게 혼자 하기가 솔직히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희 영상에 자주 나오는 그런 분들이랑 같이 훈련을 하고 있고요. 저희, 저는 사십 분 언더를 찍는 그날까지 이제 십 킬로미터 일단 네.
사십 분 언더 무조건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
어, 무조건 만들어주신다고 이제 약속했으니까 네.
예. 일단은 처음에는 과체중이신 분들은 운동량으로 하려 그러면 이제 부상당해서 이제 못 뛸, 뛰다가 금방 포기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식단과 병행하면서 무조건 하긴 해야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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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과체중 runner들은.
아, 여러분, 식단과 병행한 다이어트가 또 페이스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되고요. 저도 이제 살이 좀 빠져서 빨라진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그 수고해주신 그 런헤븐 코치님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또 뵐게요.
네.
안녕.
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